이번에 개봉할 상품은 며칠 전에 주문했던 넥센히어로즈 굿즈 중에 MD 상품 중에 응원 유니폼입니다. 지난번에 여유있게 산다고 110 사이즈 샀는데 너무 말도 안 되게 커서 바로 반품해버렸죠. 그리고 이번 주까지여서 다시 한번 주문했습니다. 야구 응원복이 원래 크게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딱 사이즈가 맞네요. 결정! 가격이 비싸긴 비싸요. 고급형이라서 막 이런 패치들이 붙어있는데 89,000원이에요. 그래도 다음번 야구 직관 갈 때는 입을 수 있으니 다행입니다. 일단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